안녕하세요. 저신용 중고차의 안성민 팀장입니다. 저희 저신용 중고차에서는 차가 당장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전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신용등급이 낮은 9에서 10등급이신 분들도 할부 승인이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이 차량은요, 기아 K5 3세대 2.0 가솔린 시그니처 트림입니다. 이 차량 2020년식이고요. 금액은 2,850만 원으로 29,063km를 탄 차량입니다. 휘발유 차량이고요. 참고로 2019년 12월 데뷔를 한 차량입니다. 3세대 K5는요, 기아의 중형 세단으로 외장 디자인에서 강점이 좀 있는데 출시 2년을 훌쩍 넘기긴 했지만 여전히 매력적이고 신선한 디자인이고요. 아무래도 세단보다는 스포츠카에 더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외형 모습인데요. 경쟁 모델인 이 현대 소나타 현재 비교하자면 그런 강점이 더 두드러지고 2열의 legroom도 약간 넓은 게 특징입니다. 현재 이 타이어 피렐리 P 제로 올 시즌이고요. 사이즈는 235, 45R 18인치를 적용시킨 차량입니다. K5 타이어 사이즈가 16부터 19인치 4가지가 있고요. 2.0의 가솔린은 17인치, 18인치 두 가지입니다. 현재 18인치를 적용시킨 차량입니다. 트렁크를 보시겠는데요. 기존의 세단에 비해서 트렁크가 조금 짧은 편입니다. 요즘 많은 현대기아차들이 그렇듯이 이 트렁크에는 엔진 나타내는 그 레터링은 붙어있지 않고요. 양쪽에 있는 머플러도 장식이에요. 근데 이 머플러 장식이 티나는 디자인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이 차의 trim을 생각하자면 실내 전체의 내장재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편이고요. 대시보드와 door trim에 적용된 이 wood가 액센트를 주고 있습니다. 시선이 주로 가는 모니터 공조장치 그리고 이 center fascia에 있는 high glossy가 좀 많이 쓰였고요. 다른 기어차와 인터페이스 동일하고 이렇게 페이지를 넘겨서 주요 정보로 이동할 수 있거든요. 모니터는 10.25cm입니다. 공조장치는 별도의 액정도 마련되어 있고요. 크기도 좀 큰 편이에요. 수납 공간 USB 단자 모두 두 개 있고요. 다이얼 방식이라 좀 편리합니다. 무드 조명은 다른 차에 비해 그래픽이 좀 독특한데요. 색상은 총 64가지가 있고요. 이 차 역시도 파란색 계열이 좀 더 예쁜 것 같습니다.
총평의 시간이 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 K5 3세대 2.0 휘발유 차량은요, 외관과 내관 모두 깨끗함을 확인했고요. 키로수도 적은 이 차량, 흰색 차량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습니다. 이 차량 저희 저신용 중고차에서는 신용이 좋지 않으셔도 전액 할부로 승인이 가능합니다. 다른 곳에서 거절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항상 좋은 매물로 최선을 다하는 저신용 중고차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